안녕하세요. 정병훈성형외과 정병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밑 지방 제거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눈 밑에는 세 개의 지방 주머니가 있는데 각각의 주머니는 안와격막이라는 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막은 눈 밑에 지방 조직을 감싸주는데 나이가 들면 이 막이 헐거워지고 밑으로 처지게 되면서 눈밑이 불룩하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특히 눈밑 피부가 얇을수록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젊은 연령대의 사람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또는 유전적으로 눈밑 지방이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눈밑 지방 제거 수술은 눈밑이 칙칙해 보이는 다크서클이 심한 경우에 적합한 수술입니다. 하안검 밑 안쪽에 있는 지방을 제거하여 불룩한 하안검을 평평하게 교정함으로써 더 젊고 생동감이 있어 보이게 하는 수술입니다. 수술을 진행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눈밑 피부 상태와 눈밑 지방을 지탱하고 있는 눈밑 근육의 상태, 눈밑 지방의 양 등을 파악하고 개인에 적합한 수술 방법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연령에 따라서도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지방을 제거하는 정도가 다를 수 있으며 눈밑 지방 제거 후에 부가적인 수술이 추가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고 맞춤형 수술 방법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시간은 결막을 통해서 하느냐, 하안 피부 외측 절개를 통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결막을 통해서 할 경우 삼십 분가량 걸리고 피부 외측 절개를 통해서 할 경우 한 시간가량 걸립니다. 결막을 통해서 할 경우에는 수술 후 다음날부터 무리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피부 외측 절개를 통해서 할 경우에는 수술 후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실을 뽑습니다. 지방 제거는 불룩한 지방을 직접 제거해서 불룩함을 줄여주는 간단한 수술입니다. 지방 재배치는 눈밑이 울퉁불퉁할 경우 지방 주머니 안의 불룩한 지방을 패이고 꺼진 곳으로 이동시켜서 평평하고 매끄러워 보이게 하는 수술입니다. 눈밑 지방은 안구가 안와골 내에서 중심에 잘 위치할 수 있도록 안구를 받쳐주는 푹신한 침대 역할을 합니다. 정상적인 안구의 움직임과 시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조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붉어져 나온 지방만을 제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눈밑 지방 제거 수술 후 다시 남아있던 지방의 일부가 나올 수도 있고 늘어진 근육이나 조직들이 탄력이 없어서 다시 나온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늘어진 조직을 평평하게 당겨주는 수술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 고려해야 할 가장 큰 부분은 출혈입니다. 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는 수술 전 약 일주일 전부터 복용을 중지해야 하며, 피를 묽게 하는 홍삼이나 오메가쓰리 같은 건강보조식품들도 수술 전 일주일 전부터 복용을 중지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 같은 경우는 평소와 다름없이 복용하시는 것이 좋고, 그 외에 복용하시는 건강식품 등이 있다면 사전에 미리 상담을 하는 게 좋습니다. 정병훈 성형외과에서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눈 안쪽 결막을 레이저를 이용하여 최소 절개를 진행하기 때문에 출혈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도 멍이나 붓기도 최소한이며 일상생활로의 복귀도 빠릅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병훈성형외과 정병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